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양띠 신일간이 기해년을 맞아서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신일간한테 기라고 하는 기운은 편인이라는 기운으로 작동을 하게 되고요. 자, 신일간한테 지, 뭐, 해라고 하는 기운은 상관이라는 기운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 해 중에서 장생하고 있는, 장생하고 있는 갑이라는 기운은 정재의 기운으로 작동을 하지요. 그리고 이 양띠라고 하는 기, 양띠와 양띠가 이 해라는 기운을 맞이했을 때 지살이라는 기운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이 네 가지 기운이 작용을 함에 따라서 양띠 신일간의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어떠한 상황이 발생했을, 발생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편인이라고 하는 기운이 신일간한테 정신적인 작용을 하게 됩니다. 정신에서 이런 생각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의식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것이 편인작용을 하게 될 때 기본적인 활동력의 저하가 발생합니다. 활동력의 저하라는 것은 내 몸을 움직이기 싫다. 지금까지 내 몸을 움직여서 뭔가 일을 하고 취업을 나가서 일을 하고 직장에서 일을 했다고 하면 편인의 기운이 들어오긴, 들어오면서부터 야, 이제는 좀 몸을 좀 움직이지 않고 나도 머리를 쓰거나 아니면 자격을 갖춰서 좀 더 편한 미래를 꿈꾸게 되는 것이지요. 원래 기해년에서 기 자체가 해를 봤을 때 태지에 들어가니까 그 편인의 기운이 이게 강하게 오는 건 아닙니다만 이 양띠라는 기운의 기운이 기라는 것에서 자극을 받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좀 더 강한 편인의 작용력이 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내가 그동안 열심히 일했던 것들이 좀 꾀가 나고 이제는 나도 편하게 머리를 쓰면서 자격으로 또는 내 매장을 갖고 뭔가를 하고 싶다는 기운이 강하게 의식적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내 행동의 방향은 해라고 하는 상관의 영향력에 놓여서 이러한 정신이 방향을 잡게 되는 것이지요. 자, 상관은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의식주의 확장인데 식신과 약간은 다르게 작용하게 됩니다. 식신은 내가 부지런히 일하면 나한테 먹을 것이 주어진다는 약간 낙찬성을 갖습니다. 그런데 상관의 성향은요, 의식주의 확장을 하는데 상당히 다양한 아이디어를 동반합니다. 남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뭔가 소위 말하는 그 니치마켓이라고 하죠. 틈새 시장에 대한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그러면서 나만이 가질 수 있는 독특성을, 독특한 특징을 가미해서 이것을 통해서 좀 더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그러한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의식주 확장을 하는데 기본 생각은, 요 깔린 생각은 정재가 작용을 하게 됩니다. 정재가 작용한다는 것은 나만의 아이디어와 틈새 시장을 갖고 독특한 특징을 갖는 이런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일, 이런 일은 주로 나의 일이 됩니다. 취업과 달리 내가 스스로 내 길을 열고 싶은 마음이 되는 것인데, 이것은 기본적으로는 안정된 소득, 안정된 소득을 노리는 일이 되기 때문에 양띠 신일간한테 기해년이 가져다주는 의미는 실제로 어떤 창업에 대한 강한 의지로 나타나기 쉽습니다. 이런 거예요. 근데 다만 창업도 내가 직접 나서서 뭔가를 할 때 여기서 편인의 작용이 들어가게 되면은 내가 일을 뭔가 하기 전에 많은 시장 조사를 해놓고 많이 배워서 나만의 노하우를 통해서 창업의 길로 갈 때는 매우 좋은 방향으로 연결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것이 집살의 영향을 받으니까 이렇게 이런 생각은 한 이, 삼 년 전부터 가졌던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 삼 년 전부터 가졌던 생각을 내가 그 생각을 실천하려면 사정, 주변의 사정에 의해서 내 실천을 하지 못하고 마음에만 먹고 있다가 기해년을 맞이해서 이런 일들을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양띠 신일간한테는 기해년 자체가 뭔가 창업을 하거나 내 사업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가장 원년이 될 것입니다. 또한 기해년에서 이 해라는 것이 강하게 오기 때문에 그 신일간이 갖는 정관의 기운인 불의 기운은 무척이나 약해집니다. 해라는 기운 자체는 어떻게 수라는 기운입니다. 수라는 기운은 밤에 해당, 밤에 해당되고 어떤 정신적인 측면에 해당되는 반면에 얘는 낮에 해당되고 즉 나의 활동에 관련됩니다. 또한 수라는 것들이 이 신일간한테는 내 사업, 내 사업, 내 일, 내 가게 이런 것에는 굉장히 많은 힘을 주지만 얘가, 얘가 말하는 취업이나 직장에 대해서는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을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양띠 신일간은 기해년에는 기존에 자, 내가 직장을 잘 다니던 사람들도 야, 내가 이 직장을 계속 다니면서 미래가 불투명해지고 더 나이를 먹기 전에 뭔가 내 일을 해야 되는 것 아니야? 이런 생각들, 그렇게 가졌던 생각들을 실제로 실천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업운에서 조금 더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애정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애정운은 남자의 경우와 여자의 경우가 조금은 달라집니다. 자, 남자의 경우에는 정재의 기운이 가-, 암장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게 상관의 기운이 왔을 때 굉장히 여자한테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갑니다. 내가 나를 희생해서라도, 내가 너를 위해서라도 네가 원하는 것은 난 다 해주고 싶어. 이런 강한 애정 공세가 작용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남자한테는 상당히 유리한 쪽으로 작용이 됩니다. 그 여자한테 경우에는 남자를 보는 눈이 상당히 눈이 높아집니다. 까다롭게 됩니다. 근데 이 아래는 정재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남자를 바라볼 때 그 사람이 얼마나 안정적인 소득을 창출하고 그 소득으로 인해서 우리가 가족을 이룰 때 그 소득이 우리 애를 키우고 가정을 안정시키기에 충분한지 여부를 상당히 따지게 됩니다. 아직 아직 그러니까 나이가 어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구체적인 그 한 달 급여가 얼마쯤 돼야 되고 내 자산은 얼마쯤 돼야 되고 그러면서 아주 현실적으로 따지다 보니 사랑에 눈이 멀어서 이성에 홀딱 빠지는 이런 경우는 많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자는 눈높이가 높아진다고도 말할 수 있고 굉장히 현실적 감각을 갖고 이성을 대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성한테는 남성의, 남성과 연애, 애정운이 잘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좀 낮아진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사랑은 기본적으로 계산보다는 감정이 앞설 때 실제로 사랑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 같은 경우는 자기 눈에 눈높이에 맞는 이성을 만나기도 합니다. 또는 내 눈에는 차지 않지만 어떤 혼전 임신이라는 문제에 부딪혀서 어쩔 수 없이 혼인하게 될 상황에 대해서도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기 때문에 아마 여성분의 입장에서는 여러모로 신경 쓰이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재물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재물운은 철저히 창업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뭔가 기획하는 기획과 아이디어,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떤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운동선수라든가 아니면 내가 창작, 창작하는 사람이라면 애니메이션을 창작하는 사람이나 글을 쓰는 사람이나 작품을 만드는 사람이라면 이 작품을 대외적으로 발표하는 일이 많이 생기고 이 작품이 널리 알려져서 내가 좀 약간의 유명세를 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그것이 나한테 창업의 기회고 기회, 기회, 나의 생각과 아이디어가 재물로 가져다주는 기, 재물로 가져다주는 것이지요. 또 창업의 기회로 쓰시는 분들이라면 자기만의 차별화된 것, 차별화된 아이템을 통해서 창업을 할 때 굉장히 큰 부가가치로 돈벌이로 나한테 가져올 영향이 큽니다. 다만 재물운에서 안정적인 소득을 할 수 있는 어떤 직장은 직장의 운은 상당히 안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요, 자의반 타의반으로 회사를 그만두고 내 일을 시작해야 될 상황이 굉장히 벌어지기 쉬운 시기가 됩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동안 직장을 다니면서 창업을 꿈꾸시거나 자기만의 일, 또 노후를 대비하기 위한 자기만의 제이의 직업을 찾으시려는 분들은 내년이 그럴 만한 기회가 올 수 있다. 그걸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취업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취업운은 십 년 정도의 직장을 다녔던 기존의 직장인이라면 회사를 이직하거나 아니면 회사를 그만두고 창업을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시기에 내가 다니던 직장에서 계속 상황이 어쩔 수 없어서 계속 회사를 다녀야 하는 입장이라면 회사에서의 자기 입지가 상, 상당히 위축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차라리 본사, 본사에 계신 분이라면 지방으로, 또 서울에 계신 분이라면 그, 그, 그 한국에 계신 분이라면 어떤 해외로, 그러니까 해외 지사, 그러니까 본사보다는 지사가 좋고요. 지사나 해외 쪽으로 발령이 났을 경우에는 의외로 일이 잘 풀어지면서 일이, 회사 일이 잘 잡힙니다. 하지만 본사에 있거나 한국에 계속 있으면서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이라면 기해년 한 해가 상당히 힘들고 버겁고 화도 많이 나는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으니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새롭게 만약에 새내기 취업이라면, 신규 취업이라면 내년에 바라올, 기해년에 다가올 운은요, 매우 좋습니다. 그런데 이 운은요, 내가 아주 최고의 높은 자리, 최고의 희망하는 자리로 이 그 취업운이 연결될 가능성보다는 눈높이를 약 두 단계쯤 낮춰서 약간 내 높이, 내 능력이나 내 희망보다 조금 낮은 쪽에서 취업운이 열려 있으니 눈높이를 낮춰서 취업에 도전하시는 것이 훨씬 유리할 것입니다.
자, 시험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시험운은 단기 시험과 장기 시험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단기 시험에 대해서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강한 에너지를 집중해서 단기적으로 뭔가 승부 보는 것은 상당히 유리합니다. 다만 장기적인 시험에 대해서는 그렇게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이어질 몇 년의 향후 오, 육 년간의 일들이, 일들은 내가 시험에 집중해서 몇 년 동안 계속 집중하기에, 내 일에, 시험에, 시험이라는 곳에 집중하기에는 경제적 상황이라든가 주변 상황에 의해서 내가 집, 일에, 내가 공부에 집중하기보다는 일을 찾아라, 너만의 일을 찾아라는 이런 강한 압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단기 시험이라면 상당히 추진하다. 또 편인의 기운이 나오니까 어떤 내가 시험을 보더라도 지식적으로 승부를 보는 게 아니라 내 몸에 체득할 수 있는 실제적 기술 방향으로 자격증을 따서 내 앞길을 여는 것은 매우 좋으나, 굉장히 고도의 지식과 고도의 학문과 고도의 집중력을 요하는 장기적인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생각을 좀 달리 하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사업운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사업운은요. 그러니까 취업운이 안 좋, 취업운은 좋은 반면에 어, 취업운은 그러니까 기존에 다니던 직장을 다니시는 분이라면 아마 취, 회사를 그만두고 아마 창업 쪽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을 찾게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그러니까 신규 창업과 기존의 창업을 하시는 분들을 나눠서 설명하겠습니다. 신규 창업을 하시는 분한테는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또한 새로 기존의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던 분이라면 고객이 개인이냐 직장 또는 뭐 단체나 회사나 정부나 이런 쪽을 상대를 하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개인을 상대로 하는 사람한테는 어떤 기회가 올 것이고, 이런 단체를 상대로 하는 사람들한테는 상당히 어려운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단체에 맺었던 기존 계약의 해체라든가 해지라든가 변경이 어떤 경영상에서 상당히 위험성을 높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 항상 이런 것에 대비해서 현금의 유동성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는 경영 전략이 필요한 한 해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늘은 양띠 신일간의 기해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